반갑습니다. 오늘은 분모가 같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 우리 일 학기 때도 분모가 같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봤었죠. 자, 그때의 내용을 생각해 본다면 분모가 같으면 분자가 크면 무조건 더 큰 겁니다. 그 분수가. 그쵸? 하나는 오분의 칠, 하나는 오분의 구라는 두 개의 길이를 비교한다면, 네, 이게 아무리 가분수더라도 똑같이 분수기 때문에 분자가 더 큰 게 더 커요. 그러나 한번 확인을 해보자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이고요. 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이니까 오분의 칠은 일곱 칸을 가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만큼이 오분의 칠이고요. 자, 똑같이 아홉 칸을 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만큼이 아홉 칸이죠. 여기다가 오분의 구, 여기다가 오분의 칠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길이는 당연히 눈으로 봐도 오분의 구가 더 큽니다. 자, 그래서 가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에도 분자가 더 큰, 분자가 더 큰 분수가 더 크다. 네, 쉽게 알 수 있죠. 자, 두 번째 배운 다른 분수는 대분수입니다. 자, 대분수를 비교할 때는 어, 분수 부분을 보는 게 아니고 앞에 자연수 부분을 먼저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와 사분의 일은 뭐가 두 개 있고 사분의 일 조각이 있다는 거고, 일과 사분의 삼은 한 개 있고 사분의 삼 조각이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숫자와 상관없이 앞에 있는 숫자가 큰 게 더 큰 겁니다. 한번 역시 색칠해서 비교해 볼게요. 이와 사분의 일, 요거 한 칸이 일이니까 일, 이와 일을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 자, 이만큼이고, 일과 사분의 삼은 역시 일, 그리고 세 칸, 하나, 둘, 셋, 세 칸을 칠해서 일과 사분의 삼, 이와 사분의 일은 훨씬 많죠. 자, 비교하는 방법. 분모와 같은 대분수의 크기 비교할 때는 첫 번째 자연수 부분을 비교하고요. 두 번째, 자연수 부분이 같다면, 그쵸? 지금은 일과 이와 사분의 일과 일과 사분의 삼인데 만약에 일과 사분의 일이라서 이게 없이 여기 한 칸만 색칠이 된다면, 그 다음에는 자연수 비교, 자연수 부분이 같으면, 자연수 부분이 같다면 어디를 볼까요? 분수 부분을 비교하면 되겠죠. 분수 부분 비교 해서 뒤에 분수 부분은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웠듯이 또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분자가 더 큰 분수가 더 큰 겁니다. 자, 세 번째. 자, 그러면 가분수와 대분수가 같이 있을 때 비교를 어떻게 할까요? 자, 바로 이 시점에서 할 수는 없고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거나 아니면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거나 두 개를 똑같이 맞춰준 다음에 비교를 하는 거겠죠. 자, 이와 삼분의 일을 가분수 바꾼 방법은 이, 삼은 육에다가 이를 더한 팔. 그래서 분모는 변하지 않고요. 삼분의 팔과 삼분의 칠을 비교하는 거죠. 누가 더 커요? 뒤에 거. 그래서 이와 삼분의 이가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앞에 있는 삼분의 칠을 대분수로 바꿔, 바꿔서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칠을 삼으로 나누면 칠에는 삼이 두 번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일입니다. 자, 두 번 들어갔으니까 이와 분모는 바뀌지 않고요. 나머지 일. 그리고 이와 삼분의 이를 비교한다면 뒤에 게 더 크죠? 대분수로 바꾸어서 또는 가분수로 바꾸어서 비교해봐도 이 두 숫자의 크기는 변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큰 것은 어떤 방법으로 바꾸어서 비교해도 괜찮습니다. 일 번 둘 다 가분수로 바꾸어서, 두 번째 둘 다 대분수로 바꾸어서 비교. 네. 자, 요거 쉽게 할 수 있죠. 가분수의 비교, 분자가 더 큰 거, 대분수의 비교, 자연수 먼저 보고 다를 때는 똑같이 만들어서 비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 아침에 해결하면 되, 되겠습니다.